나이스, 둘 다 얼었다.
오니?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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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나이스.
나이스.
와, 미친, 그걸 또 균열로 얼려. 와.
하나 얼었는데? 야, 개. 와, 뭐야?
어, 공격대로.
와!
제가 와 존나 멀리 간다.
나이스.
어, 씨발. 오, 깜짝이야.
공파를 쓰네.
아, 이게 오네. 어, 까비. 야, 못 잡냐?
어이구야. 어느 소리들.
울베랑 지하.
야이
피일인데?
아이 씨벌 진짜.
나 파동들이
안에 하나, 중앙 하나. 안에 하나, 중앙 하나.
으! 씨!
와.
반 도박.
아, 감도 좀 적응하려 피방을 가야 될 것 같은데?
와라, 새끼야. 나 심심해.
갈까?
나 좀 놀아줘. 빨리 광대집 좀 해봐, 와서.
아, 가서 할 수 어, 뭐. 가서 옷이, 옷이도 존, 옷이도 안 열리고.
안 보인다.
넌 쓰레기야 그냥. 나이스 테어. 아, 아니네.
저 B감. 왜, 왜, 왜. 오케이.
오, 씨. 일로 더.
아, 풀.
브릿지 나오거든.
어? 뭐야?
나이스.
됐네. 와, 핑. 헉, 경이 나왔다. 헉, 경이 나왔다.
아, 축하드려요.
한 오천쯤 되겠는데? 아, 오, 오만, 오만. 와, 나 또 저거 해주고 뻔했네, 지금.
지금 바뀐대요?
어? 어?
왜요? 어?
아, 씨발, 저 새끼 스나들었다. 좆됐다. 어, 뭔데?
아야.
아. 오, 씨. <laughs> 오.
뭐라?
얘 실명일단 선 넘었지.
아니, 애들 화나 화나가지고 유탄 쓰잖아요.
호러물이야.
어, 중단, 중단.
아.
그만이요.
왜 설득당하는 거야?
하나 붙, 둘 붙었음.
아, 진짜.
아하.
어?
정문 들어간다 지금 글로.
음, 들어온다.
한 명 들어오. 둘, 둘. 성체 들어온다. 어?
예.
아, 까비. 하나 반피.
오케이, 확인. 아, 씨. 나이스.
이러죠. 그래서 일부러 살리지 말라고 한 거야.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.